그런데 원래 정당이라는 거는요, 싸워야 돼요. 이 노선 투쟁을 하면서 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당의 이 목표는 뭐냐? 정권 쟁취입니다. 그러니까 이 대선, 총선, 지선 이런 데서 정권을, 권력을 갖는 게 정당의 목표입니다. 그러면 정당의 존재 이유, 목적 같은 건 뭐냐? 이거는 투쟁입니다. 정당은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부에서 제발 싸움하지 말아라. 그리고 어떤 때는 뭐 제가 이제 예전에 정치할 때는 민주당하고도 싸우지 말라고, 싸우는 것 자체가 보기 싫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국민들도 계셨어요. 그런데 정당이라는 거는 싸워야 됩니다. 지금 이 장동혁 그 대표를 어떻게든지 넘어뜨리려고 이 한중 권력도 안 되는 어, 한동훈 패거리들이 진짜 패거리들입니다. 오늘도 작당을 해서 일산 킨텍스에서 모였다는데 이게 천오백 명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쪼잔하게 일산 킨텍스가 뭐야? 아니 그 올림픽 체조 경기장이라든가 그 배현진이 지역구인데 이런 데서 모여야 되지 않나 하는데 천오백 명이 쟤네들의 캐파입니다. 최대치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 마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호선, 네, 그린라인 <laughs> 당무위원장을 믿으십시오. 오늘 이제 이호선 당무위원장이 에스엔에스로 올렸습니다. 근데 여기에 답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면을 쓰고 있는 한 그는 이중의 얼굴로 살아간다. 그가 가면을 자주 쓰면 쓸수록 그는 그 가면의 상상 속으로 흘러들어간다. 저는 이 말에 굉장히 공감하는 게, 제가 오늘 한동훈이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 사람이 저렇게 돌 수가 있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자기도 믿고 있는 거예요. 우리 가족이 댓글, <laughs> 미친 댓글 난 아니야. 그리고 나도 그거 한동훈이라고 한 거 내가 쓴 거 아니야. 막 자기가 이제 믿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동대구역에서 세 시간씩, 네 시간씩 자신의 사인을 받으려고 줄 서 있던, 그러니까 그 망상에 한동훈이가 아직도 빠져 있는 거예요. 그 점을 이제 이호선 위원장이 그 이중에 가면을 쓰고 있다. 그리고 망상에 빠져 있다. 이 점을 지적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그렇지만 가면과 절연된 부분은 항상 남아있다. 그러니까 너 빨리 현실 파악해라. 이런 말씀이에요. 이 망상에 빠져 있는 거는 권력의 일종의 누구나 겪게 되는 부작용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망상의 부작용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제가 이제 국회에 있을 때 국회의원을 하다가 떨어진 사람들이 이런 망상에 휘둘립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그냥 자고 있는데도 <laughs> 보통 이제 본회의를 하게 되면 띵, 띵, 띵 의원님, 본회의장으로 입장해 주십시오. 곧 본회의가 열리게 됩니다. 뭐 이런 이제 이 안내요원의 멘트가 나옵니다. 근데 자고 있는데도 그 멘트가 막 자기 귀에서 맴돈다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국회에서 저는 전혀 그렇지 않았는데 국회의원을 할 때 또 국회의원을 못할 때 이 차이 중에서 제일 아쉬운 게 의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항에 갈 때 다 그 이 대한항공이나 혹은 아시아나에서 안내요원이 나와서 의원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이러면서 싹 안내해 주면은 정말 일사천리로 패스를 하는 거죠. 그럼 공항에 가면은요, 자기도 모르게 막 나를 맞이하러 오늘 안내요원이 없나? 안내요원이 없나? 이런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속으로 미친 거 아닌가? 저는 진짜 그런 거에는 걸리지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 한동훈이가요, 그 망상에 빠져 있는 거예요. 막 자기랑 셀카를 찍으려고 난리를 치던 그 수많은 인파들, 아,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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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귀에서 맴도는 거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맛이 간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돌았다. 이거는 거의 이 권력, 그 권력을 말하자면은 잃은 그 권력 망실의 부작용을 겪고 있는 게 바로 한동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호선 위원장을 믿으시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소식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이월 삼일 날 원래 장동혁 대표가 참석하려고 했던 게 아이디유, 이제 국제민주주의 연합입니다. 이거는 이제 대처 영국 총리가 만든 이 보수주의 국가들 정당의 연합체죠. 굉장히 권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동혁 대표가 가려고 했는데 그때 추경호 전 원내대표의 영장 실질 심사가 있어서 장동혁 대표가 그 이 구치소 앞에서 내내 추운데 이렇게 기다렸죠. 저는 그런 걸 보고 진짜 장동혁이 대표 노릇을 제대로 하고 있구나. 우리가 장동혁을 젊고 패기 있는 장동혁을 찍은 우리의 효능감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디유에서 장동혁 대표가 안 가게 되니까 다들 신경을 끈 거예요. 그래서 저도 신경을 못 썼습니다. 그런데 아이디유 회의는 열렸고 오늘 일본 언론에서 한 프리랜서 기자가 이걸 보도를 했습니다. 아이디유에서 한국에 대한 결의문이 채택이 됐다는 겁니다. 오? 보통 어떤 특정한 국가에 대해서 결의문을 채택하는 일은 매우 드뭅니다. 뭐 잘못하다가는 이제 내정 간섭으로 걸릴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데 한국에 대해서 민주주의가 무서운 속도로 붕괴되고 있다. 그리고 아이디유 회의에서 예, 장동혁 대표의 영상 메시지가 나갔다는 겁니다. 이재명이 오 개월 만에 한국의 법치와 민주주의는 완전히 그냥 사라지고 있다. 큰일 났다. 이렇게 경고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디유에서 한국에 대해서 특별히 결의문을 채택했습니다. 첫째, 이 한국의 국힘의 힘은 정당이다. 고로 너희 민주당이나 이 이재명이가 어디다 대고 정당 해산론을 내세우냐. 그럼 너희들 끝이야. 두 번째는 다수당인 민주당의 폭거가 너무 심하다. 세 번째는 사법의 유린, 사법개혁이란 이름의 법치 유린이 정말 위험한 정도다. 네 번째는 종교의 자유, 종교에 대한 억압이 이루어지고 있다. 아주 그냥 요점을 쏙쏙 빼갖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유의 이 결의문은요, 이재명 정권에 대한 심각한 옐로우 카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하는 거 봐가지고 제가 보기에는요, 레드 카드도 내놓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K 회원님께서, 네, 네, 케이엘이 예, 회원님께서 스윗드림 등급이 돼주셨습니다. 아우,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볼 때는 정말, 어, 여러분께서 이렇게 멤버가 많이 돼주시고, 어, 끝까지 예, 저를, 어, 함께 가자고 끌어주셔가지고 구백 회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구백 회가 너무 감동입니다. 지금 이제 장예찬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오늘 좀 소동이 일어났죠. 이 김영윤 그 유튜브에서 장예찬이 이준석을 끌어올려고 한다. 그래서 이준석하고 이 사바사바가 다 됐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거를 성창경 티비에서 그대로 받아가지고 또 유튜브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대자유총이라고 우리 유튜브 연합이 있어요. 저도 멤버로 들어가 있고 이영풍 그, 어, 유튜버가 대표로 있고, 음, 부회장이 이제 이 강용석, 어, 대표입니다. 그런데, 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제이에이와이라고 갑자기 글이 올라왔는데, 어, 성창경 티비 조회수 놀이를 하고 이럴 수가 있느냐면서 막 분노의 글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이가 누구지 했는데, 아, 보니까 장예찬이 이제 제이예요. 그래가지고 저도 걱정을 했는데 이 장예찬하고 다행히 이 성창경 대표하고 이 풀었답니다. 그리고 장예찬이 거기다 분명히 얘기했어요. 나는 이준석하고 그렇게 친밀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이준석을 데리고 올 정도의 그 협상을 할 수 있는 권력도 없고 또 그럴 의사도 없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아, 이, 뭐, 한 일 개인의 여러 가지 이런 걸 떠나가지고 제가 볼 때는, 어, 너무 이렇게 그 감정적으로 대처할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감정적으로 대처하는 인간 아주 그냥 치떨리게 보고 있지 않습니까? 이재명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이른바 업무 보고 이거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일단요, 이재명이가 작심을 하고 업무 보고를 이재명 쇼쇼쇼 이걸로 이제 만들기로 작심을 한 거랍니다. 그래서 업무 보고를 할 때 다 마이크로폰을 채우게 하고, 그 다음에 카메라를 막 그 무슨 예능 프로처럼요, 열몇 대 뭐 이 정도로 쫙 카메라를 설치하고, 그러니까 이재명 쇼쇼쇼를 진짜 만든 겁니다. 그래서 또 이재명 옆에서 아부하는 것들은 요새 넷플릭스가 재미없는데 젯플릭스가 더 재밌다 이러면서 또 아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재명이가 이렇게 이재명 쇼쇼쇼를 업무보고를 통해서 하는 거, 제가 보기에는 이재명이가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너무 저기 한 개인의 유튜버에는 그 너무 이렇게 말씀을 하지 마시고 크게 보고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장예찬 여의도 부원장, 어, 아까 성창경 대표하고, 어, 분명히 네, 만나서 오해를 풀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우리 애플민트님, 아, 늘 애플민트님께서 아, 정말 이 성원을 그동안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꿋꿋하게 올 수 있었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회원가입 기간 십이 개월. 어우, 감동입니다. 건강한 모습 반가워요. 항상 건강하시길 기도드립니다. 여러분의 기도가 최고입니다. 자, 이 사진이 그 굉장히 의미심장하죠. 이게 이제 이재명이가 승리의 순간을 이 망원으로 이렇게 때려가지고 이렇게 줌인을 해가지고 어떤 사진기자가 찍은 건데 굉장히 뭐 올해의 백 대 사진인가 거기 들어갔습니다. 이걸 보면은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재명이가 자기의 그 승리의 소식을 들었는데도 얼굴이 참 묘하죠, 여러분. 네? 그 입매 눈매 할 것 없이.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두 개의 이게 어떻게 해서 이제 이 사진기자가 이걸 넣는지 모르겠는데 꼭 창살 같지 않습니까? 감옥의 창살. 어, 그래서 저는 정말 이 말하자면은 사진이 어마하다, 어마어마하다. 예, 안 보는 삽니다. 막 여러분들 이제, 어, 그러시는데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썸네일에요. 그 기모노를 입은 성인식의 일본 여성들을 썼습니다. 처음에 이제 이 사진을 쓸까 하다가 이러면 다들 저기 안 보실 것 같아가지고요.
자, 이재명의 업무 보고에 최대 수혜자는 누구냐? 이학재 인천공사 사장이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냥 이학재를 이재명이가 그야말로 짓이긴 거죠. 이학재가 인천공사 사장이 뭐 틀린 말 한 거 없습니다. 이 책에다가 뭐 백 달러짜리를 이렇게 끼워가지고 만 불 정도 갖고 가는 거, 그거는 우리 소관이 아니다. 이건 관세청 소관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가 왜 소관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런 얘기 못 들어봤어요? 뭐 거의 반말조로 그냥 힐난하고 빈정대면서 진짜 눈 뜨고 못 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학재는 이재명에 대해서 이제 억압을 받는 고난의 이학재가 된 거죠. 그리고 이재명이는 아주 싸가지 없게, 그리고 이학재를 내가 이 정도의 권력을 갖고 있어 이러면서 무자비하게 짓이긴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학재는 불쌍하고 이재명은 비정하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학재로서는 뭐 입이 찢어진 거죠. 그래서 그 다음날 조목조목 이재명이가 틀렸다 어쨌다 뭐 이러면서 다 이제 이 에스엔에스로 이재명에게 이제 반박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어이구 이게 웬 떡, 이재명이가 또 거기에 반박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학재는 이재명이하고 급이 같아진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에서도 그런다는 거예요. 재주는 이재명이가 피우고 돈은 이학재가 벌었다. 이런 말을 할 정도입니다. 자, 지금 이제 그 이재명의 말하자면은 업무 보고, 이거는 공포의 생방송이다. 그리고 공무원들에 대한 공개 처형이다. 이런 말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이웃나라 일본에서는요, 이재명이가 막 그 공무원들 갈부는 거 있잖아요. 이걸 그대로 번역을 해갖고 보여주면서 보는 막 그 패널들이 기가 막혀가지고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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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뭐 이러면서 저게 도대체 뭐야 이런 겁니다. 품이 제로인 거죠. 그리고 말을 참 싸가지 없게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이렇게 권력이 많아. 그러니까 나한테 밉보이면은 너희는 전 국민한테 개망신을 당하는 거야. 내가 생리대가 삼십팔 퍼센트 다른 나라보다 비싼, 다 이렇게 아는 거 많아. 이러면서 이제 이재명이가 마구마구 이제 자기 이 과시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자기 과시가 어느 정도껏 해야죠. 굉장히 무례하고, 그리고 이재명이가 질문하는 방식이 이건 무슨 뭐 지가 대선 후보 때 압박 면접이라는 거 당해봤을 거예요. 근데 압박 면접을 할 때 이재명이가 제대로 답한, 답한 게 없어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를 그 공무원 장관이나 차관 자리에 놓고 누가 대통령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재명이한테 똑같은 식으로 질문하면은 이재명이 대답 못합니다. 이재명이 수준이 빤하잖아요. 그래서 이재명이는 진짜 바닥을 보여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민주당 안에서도 저거는 밑져야 본전인데 저런 걸 왜 하나. 그런데 이재명이 너무너무 만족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한겨레 신문에서 뭐라고 했냐. 지도자의 말은 품격과 무게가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재명이가 열심히 하고 막 이런 거는 알겠는데 저렇게 사람을 멸시를 하고 멸칭을 하고, 여기 사장 누구예요? 사장이세요? 이름 뭐예요? 그러니까 아니 사장이 누군지도 모르면서 나와가지고 조목조목 이제 갈구는 거, 이거는 어디서 배운 버릇입니까? 그러니까 정말 이재명이가 볼썽사나운 기본 소양이 없다는 거를 전 국민한테 보여주는 겁니다. 적나라하게 노골적으로. 그리고 질문하는 태도, 이게 중요하거든요. 건들거리면서 그게 무슨 소리예요? 허참 말이 김십니다. 뭐 이러면서 째려보고. 그런데 이제 텔레비전이라는 거는 굉장히 냉정한 매체입니다. 그리고 아주 감성적인 매체예요. 그래서 그 한 미디어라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뭐 이재명이가 말하고 뭐 삼십팔 퍼센트 뭐 생리대가 더 비싸고 뭐 이 만불을 끼워놓고 이런 얘기보다 이재명의 태도, 눈빛, 그 천박한 그 모습, 이게 이제 더 꽂히는 거죠. 그래서 이재명이는 제가 보기에는 미치는 장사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재명식의 갑질, 압박 질문이다. 그리고 이제 충성 경쟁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김민수 최고가 이런 말을 했어요. 이재명의 업무 보고라는 거는 정권력 과시의 장이다. 한마디로 이재명식의 압박, 갑질이고 전 국민을 바보 취급하는 거다. 어우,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끔찍한 이재명입니다. 네. 그리고 와이와이씨님께서 무식하면은 <laughs> 용감하다고 이재명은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그래서 걱정됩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자, 아주 백 퍼센트 네, 네, 동감합니다. 네, 우리 애플민트님께서 아, 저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하시면서 네, 슈퍼챗을 굉장히 큰 슈퍼챗을 쏘아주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이 격려, 네, 더 힘이 되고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이재명이가 이렇게 하는 걸 보면은 역시 열등감은 못 속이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얼마 전에 여러분들 그 에스엔에스에 이재명의 아들 그 젓가락으로 쑤신다는 그 동호 걔가 나온 적이 있죠. 근데 아주 수상적인 뭐 중국인지 어디에 뭐 코인팔이 부자하고 같이 이제 사진을 찍었는데 이 동호라는 애가 저는 사진 처음 봤거든요.
이재명이하고 똑같이 생겼더라고요. 눈이 완전히 잭 찢어져 가지고, 그런데다가 이 손에 여기에 이렇게 그 손등에 다 문신이 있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문신을 좋아하면 자기 등짝에다가 하면 보이지는 않을 텐데 아마 이재명이도 김혜경이도 그 동호라는 애 때문에 속게나 썩일 겁니다. 아니 그냥 완전히 여기 이렇게, 예, 여기에 막 십 퍼센트 동동 빨간 문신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온갖 사고는 안팎으로 다 나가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 애비는 업무 보고 하면서 아주 천박한 갑질을 해대고 이 아들은 이 근본을 모르는 위험한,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이 코인파리 같은데 뭐 중국의 이 젊은 부자애하고 전용기 같은 데서 앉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러다가는 진짜 사고가 납니다. 하기는 뭐 이재명의 업무 보고 자체가 여러분 사고 아니겠습니까?